잠깐만요. 피자를.
어? 먹어 빨리.
오, 오,
이렇게 있는데 이걸
오, 오, 오,
그만 좀 해.
이게 있는데 빵부터 먼저 먹어야 돼요.
오, 오, 오.
아직 먹는 전 여기부터 먹어요. 여기부터 먹으면 극혐.
음.
버섯 싫어.
벌써 맛있는데?
이 버섯 뭐야? 나 아직 버섯 아직 이도 안 들어 그냥. 오, 뭐야 이게?
야, 그렇구면
우와, 더러. 똥 같아.
넌 뭘 먹냐?
그니까.
햄 맛있던데.
버섯이 싫어. 응?
햄. 햄.
야, 그럼 고깃집에 가서 햄을 먹어.
맞아.
그럴까?
그럼 왜 피자를 시켜서 돈 낭비를 해? 너무 맛있다.
이거.
여러분들은 밥을 많이 먹나요? 저 같으면 조금 먹는데. 겔루안 씨는 라면 2개 먹고 밥 말아 먹어요.
맞아요.
우엉우엉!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여러분, 피자는 이렇게 접어서 먹어야 맛있는데.
왜 접어?
뉴욕에선 이렇게 먹어요.
또 5분.
아, 진짜.
빨리.
그래. 어휴, 맞아.
없어.
이건 나중에 올리고 먹방 해야지. 오빠도?
여러분은 피자를 먹을 때 면을 보이셨나요?
우느시왕 씨 여기다 놓으세요.
뭐요?
핸드폰.
왜요? 이 속을 보세요.
아, 빨리요.
아니, 제 마음에 화면이 너무 밝게 보이네요. 저번 간장인 줄 알겠어. 토마토 소스인데. 아, 왜요? 님도 유튜브 찍던가요?
같이 먹으면 안 돼요?
네, 방해하니까요.
뭐야, 오늘 피자 먹방?
치킨도 있어요, 치킨.
앞에 가져다 놓지 마.
응? 네?
오염되잖아. 먹을?
응?
먹을 거야?
응. <clears throat> 역시 피자야.
제가 피자를 먹는 이유는 어제 기말고사였잖아요. 근데, 네.
시험.
근데 제가 국어 100점, 수학 2개밖에 안 틀려서 엄마가 사줬는데, 크리티님은 100점 맞았대요. 겔루안 씨는 시험이 망했는지 안 말하고 있어요. 겔루안 씨 국악 몇 점이죠? 수학 몇 점이죠?
잘 맞았어? 아니, 무슨 예매? 오늘 시험 짜증납니다. 오늘 시험은 제 친동생 아니에요. 친동생 아니에요. 뻥이고요. 친동생입니다.
친구의 동생이 친동생인가?
맨날 친구 동생이라고 그러시는데 가족입니다.
뭔 소리예요?
잠깐만요. 일단 피자.
맛있는 사람. 나도 이제 피자 먹을 때 소리야. 어?
그러니까.
근데
저 맨손으로 먹는 거야.
야! 케첩 뿌려야지.
아, 맛있다.
응? 응, 야, 이거 감자랑 튀김 이따 먹자. 어?
응.
이건 엄마 먹으라 할까?
그래? 엄청 맛있네.
맛! 와.
근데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8,000원.
8,000원. 와. 왜 이게 4,000원, 이게 4,000원이에요?
오지구요, 레릿구요. 진짜, 오지는 마음에, 아싸라비아, 다비디비아. 아, 엉키모찌. 엉키모찌. 그거 아시는 분, 킹콩 아라비아 쭈쭈 뽕뽕.
뭔 소리예요?
킹콩 아라비아 쭈쭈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
두 번 눌러주세요.
맞아요.